서울 강북구의 오래된 한옥저택. 이곳은 삼 대째 이어진 전통 한의원을 운영하는 박씨 가문의 집이었다. 육십오 세의 박진욱은 이 집안의 가장이자 한의원 원장이었다. 그는 평생을 가문의 명예와 전통을 지키며 살아왔다. 회색 머리를 단정하게 넘긴 그의 얼굴에는 권위가 서려 있었다. 박진욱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이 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삼십오 세의 젊은 나이에 급작스럽게 사망한 아들의 죽음은 그에게 큰 충격이었다. 아들이 남긴 것은 며느리 이수진과 당시 두 살이던 손자 민준이었다. 수진은 평범한 중산층 가정에서 자란 여성이었다. 긴 생머리와 단아한 이목구비를 가진 그녀는 아들과 연애 결혼을 했다. 결혼 당시 박진욱은 수진의 집안 배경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하지만 아들이 워낙 간절히 원해서 어쩔 수 없이 허락했다. 수진은 결혼 후 시댁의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생활했다. 시아버지는 늘 그녀를 차갑게 대했고 격식을 강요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그가 중간에서 완충 역할을 해줬다. 하지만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수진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 남편 장례식이 끝난 후 박진욱은 수진에게 이 집에서 계속 살라고 했다. 손자 민준이를 제대로 키우려면 집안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이유였다. 수진은 거절하고 싶었지만 경제적으로 독립할 자신이 없었다. 남편이 남긴 보험금은 있었지만 아이를 키우며 혼자 살기엔 부족했다. 그녀는 어쩔 수 없이 시댁에 남기로 결정했다. 하지만 시아버지와 단둘이 사는 생활은 상상 이상으로 힘들었다. 박진욱은 수진의 모든 행동을 감시하고 간섭했다. 외출할 때도 어디 가는지 누구를 만나는지 보고해야 했다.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수진은 자신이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녀는 깜짝 놀라 병원을 다시 찾았지만 결과는 같았다. 임신 팔 주차였다. 수진은 혼란스러웠다. 남편이 죽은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임신이라니 말이 안 됐다. 그녀는 곰곰이 생각해봤고 그제야 한 가지 사실을 떠올렸다. 남편이 사망하기 한 달 전 그들은 산부인과를 찾아갔었다. 둘째 아이를 갖기 위해 시험관 시술을 상담했던 것이다. 당시 수진은 자연임신이 어려워 냉동 배아를 보관해두었다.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시술은 진행하지 못했다. 하지만 칠 개월 전 수진은 큰 결심을 하고 혼자 병원을 찾았다. 남편의 아이를 다시 한번 품고 싶다는 간절함 때문이었다. 법적으로는 배우자 사망 후에도 냉동배아 이식이 가능했다. 수진은 시아버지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시술을 받았다. 하지만 한 번의 시술로 임신이 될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았다. 그런데 팔 개월이 지나 뒤늦게 임신 사실을 알게 된 것이다. 수진은 기쁘면서도 두려웠다. 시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막막했다. 분명히 의심할 것이고 믿지 않을 것이 뻔했다. 수진은 며칠을 고민하다 결국 용기를 내어 박진욱에게 말했다. 시아버지, 제가 임신을 했습니다.
박진욱은 차를 마시다 말고 그녀를 쳐다봤다. 그의 눈빛은 차갑게 식어 있었다. 무슨 소리냐며 그는 낮은 목소리로 물었다. 수진은 떨리는 목소리로 냉동배아 이식에 대해 설명했다. 남편과 함께 준비했던 시술이고 남편의 아이가 맞다고 말했다. 하지만 박진욱은 코웃음을 쳤다. 그는 수진을 의심하는 눈빛으로 바라봤다. 남편이 죽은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임신이라니 말도 안 된다고 했다. 수진이 아무리 설명해도 그는 믿으려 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수진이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은 것 아니냐고 의심했다. 수진은 억울함에 눈물을 흘렸지만 박진욱은 냉정했다. 박진욱은 당장 병원에 가서 친자 확인을 하자고 요구했다. 수진은 당황했지만 자신은 떳떳하다며 동의했다. 둘은 다음 날 산부인과를 찾아갔다. 의사는 수진의 설명을 듣고 의료 기록을 확인했다. 확실히 냉동배아 이식 기록이 있었고 남편의 정자로 만든 배아였다. 의사는 박진욱에게 이것은 남편의 친자가 맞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박진욱은 여전히 의심을 거두지 않았다. 그는 출산 후 정식으로 디엔에이 검사를 하겠다고 선언했다. 수진은 시아버지의 불신에 깊이 상처받았다. 자신은 남편만 사랑했고 다른 남자는 생각해 본 적도 없었다. 그런데 시아버지는 그녀를 마치 부정한 여자 취급했다. 수진은 이 집을 떠나고 싶었지만 뱃속의 아이 때문에 참았다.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는 안정적인 환경이 필요했다. 그녀는 이를 악물고 시댁에 남기로 했다. 하지만 박진욱의 태도는 날이 갈수록 더 차가워졌다. 그는 수진을 집안에 가두다시피 하며 감시했다. 임신 오 개월이 되던 날 수진의 친정어머니 최순희가 집을 찾아왔다. 육십 세의 최순희는 평범한 주부였지만 딸을 무척 아꼈다. 그녀는 딸이 힘들게 지낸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온 것이다. 최순희는 박진욱을 만나 딸을 왜 그렇게 대하느냐고 따졌다. 박진욱은 냉정하게 대답했다. 뱃속의 아이가 정말 자기 손자인지 확신할 수 없다고 말했다. 최순희는 분노로 얼굴이 붉어졌다. 그녀는 박진욱에게 딸을 모욕하지 말라고 소리쳤다. 둘 사이의 언쟁은 점점 격해졌다. 박진욱은 최순희의 집안을 무시하는 발언을 했다. 집안 배경도 변변치 않은 집에서 딸을 어떻게 키웠길래 이 모양이냐고 했다. 최순희는 참지 못하고 박진욱의 뺨을 때렸다. 순간 집안이 조용해졌다. 박진욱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최순희를 바라봤다. 평생 누구에게도 맞아본 적 없는 그였다. 최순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은 권위와 체면만 중요하지 사람의 마음은 모르는 사람이라고 했다. 며느리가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지 생각이나 해봤느냐고 물었다. 아들을 잃은 슬픔 속에서도 손자를 키우며 견뎌온 며느리를 왜 의심하느냐고 했다. 박진욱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최순희는 딸에게 집을 나가자고 했다.
더 이상 이런 집에서 살 필요 없다며 손을 내밀었다. 하지만 수진은 고개를 저었다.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만 참겠다고 말했다. 최순희는 딸의 결정을 존중했지만 매주 집을 찾아와 딸을 돌봤다. 그녀는 박진욱과 마주칠 때마다 차가운 시선을 보냈다. 박진욱도 최순희를 불편해했지만 내쫓을 수는 없었다. 임신한 며느리를 돌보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기 때문이다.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나면서 최순희와 박진욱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형성됐다. 서로를 싫어하면서도 손자를 위해서는 협력해야 하는 관계였다. 최순희는 박진욱이 수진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도록 감시했다. 박진욱은 최순희의 존재가 불편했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어느 날 저녁 최순희는 부엌에서 박진욱과 단둘이 마주쳤다. 그녀는 박진욱에게 조용히 말했다. 당신도 한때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아픔을 알 텐데요. 박진욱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는 삼십 년 전 아내를 병으로 잃었다. 아들이 겨우 다섯 살 때였다. 최순희는 계속 말했다. 그때 당신도 힘들었을 텐데 왜 며느리의 아픔은 이해하지 못하나요? 박진욱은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최순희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는 정말 수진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아들을 잃은 슬픔은 자신만 느끼는 게 아니었다. 수진도 남편을 잃고 홀로 아이를 키우며 얼마나 힘들었을까. 게다가 냉동배아로 임신했다는 것은 그만큼 남편을 그리워했다는 증거였다. 박진욱은 처음으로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자존심 때문에 수진에게 사과하지 못했다. 대신 그는 수진을 대하는 태도를 조금씩 바꿔갔다. 외출을 막지 않았고 간섭도 줄였다. 임신에 좋다는 음식을 사다 주기도 했다. 수진은 시아버지의 변화를 느꼈지만 여전히 경계했다. 그녀는 출산 후 디엔에이 검사를 하겠다는 그의 말을 잊지 않았다. 최순희도 박진욱의 변화를 눈치챘다. 그녀는 이 고집 센 시아버지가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다고 느꼈다. 임신 팔 개월이 되던 어느 날 수진이 갑자기 쓰러졌다. 조기 진통이 시작된 것이다. 박진욱과 최순희는 급히 수진을 병원으로 데려갔다. 응급실에서 둘은 나란히 앉아 수진을 기다렸다. 긴장된 침묵 속에서 최순희가 먼저 입을 열었다. 우리 딸 부탁합니다. 박진욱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처음으로 최순희에게 진심 어린 표정을 보였다. 수술실 문이 열리고 의사가 나왔다. 다행히 산모와 아기 모두 건강하다는 소식이었다. 남자아이였고 이름은 민서로 지어졌다. 박진욱은 유리창 너머로 갓 태어난 손자를 바라봤다. 작고 빨간 얼굴의 아기는 눈을 꼭 감고 있었다. 그 순간 박진욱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무너졌다. 이 아이가 누구의 자식이든 상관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수진이 이토록 힘들게 낳은 아이가 아닌가. 하지만 박진욱은 자신의 선언을 철회할 수 없었다. 그는 병원에 디엔에이 검사를 의뢰했다. 수진은 아무 말 없이 동의했다. 그녀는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일주일 후 검사 결과가 나왔다. 박진욱은 봉투를 받아들고 한참을 망설였다. 최순희도 긴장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다. 박진욱은 천천히 봉투를 뜯었다. 결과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치였다. 민서는 박진욱의 친손자가 맞았다. 박진욱은 종이를 든 채 그 자리에 멈춰섰다. 그는 수진을 의심했던 자신이 부끄러웠다. 최순희는 결과지를 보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그녀는 박진욱을 향해 이제 만족하느냐고 물었다. 박진욱은 고개를 숙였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이 큰 잘못을 저질렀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날 저녁 박진욱은 수진의 병실을 찾았다. 수진은 아기에게 젖을 물리고 있었다. 박진욱은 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이다 들어갔다. 그는 수진 앞에 무릎을 꿇었다. 수진은 깜짝 놀라 시아버지를 바라봤다. 박진욱은 떨리는 목소리로 사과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상처를 줬는지 이제야 안다고 말했다. 며느리를 의심하고 모욕한 것을 용서해달라고 빌었다. 수진은 눈물을 흘렸다. 그녀가 원했던 것은 바로 이 한마디였다. 시아버지의 인정과 사과. 수진은 조용히 말했다. 저도 처음엔 시아버지가 너무 미웠어요. 하지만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마음도 이해한다고 했다. 모두가 슬픔 속에서 서로를 오해하고 있었던 거라고 덧붙였다. 박진욱은 고개를 들어 며느리를 바라봤다. 그는 이제야 수진이 얼마나 강하고 훌륭한 여자인지 깨달았다. 아들이 왜 그녀를 그토록 사랑했는지 이해가 됐다. 박진욱은 앞으로 진짜 가족으로 살고 싶다고 말했다. 수진을 딸처럼 대하겠다고 약속했다. 수진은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최순희는 복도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도 눈시울이 붉어졌다. 딸이 드디어 인정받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였다. 박진욱과 최순희는 그날 이후 이상한 관계가 되었다. 서로 싸우다가도 손주들 이야기만 나오면 금방 화해했다. 최순희는 일주일에 서너 번 박진욱의 집을 찾았다. 민준이와 민서를 돌보며 수진을 도왔다. 박진욱도 최순희가 오는 것을 반기게 되었다. 그녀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외로움이 덜했다. 둘은 나이도 비슷하고 손주 사랑도 똑같았다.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기 시작했다. 어느 날 최순희는 박진욱에게 김치를 담가왔다. 박진욱은 고맙다며 받아들었다. 그는 최순희에게 차 한잔 하고 가라고 권했다.
둘은 거실에 마주 앉아 차를 마셨다. 최순희는 박진욱이 많이 변했다고 말했다. 처음 만났을 때는 정말 꽉 막힌 사람인 줄 알았다고 했다. 박진욱은 쓴웃음을 지으며 인정했다. 자신이 얼마나 고집불통이었는지 이제야 안다고 말했다. 최순희는 그래도 손주들 덕분에 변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했다. 박진욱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다. 그는 최순희에게 고맙다고 말했다. 당신이 딸을 지켜줘서 이 가족이 지금처럼 될 수 있었다고 했다. 최순희는 당황하며 손사래를 쳤다. 하지만 그녀도 박진욱에게 고마움을 느끼고 있었다. 딸과 손주들을 잘 돌봐주는 시아버지가 있어 안심이 됐다. 둘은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다. 수지는 이 모습을 보며 놀라워했다. 그렇게 싸우던 두 사람이 이제는 친구처럼 지냈다. 심지어 박진욱은 최순희에게 한의학 상식을 알려주기도 했다. 최순희는 박진욱에게 요리법을 가르쳐주기도 했다. 둘은 나이 들어 만난 동년배 친구가 되어갔다. 수지는 이 광경이 웃기면서도 따뜻했다. 모두가 상처를 딛고 진짜 가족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것이 무엇보다 기뻤다. 일 년 후 민서의 돌잔치가 열렸다. 박진욱의 한옥저택은 손님들로 가득 찼다. 수지는 예쁜 한복을 입고 아이들을 돌봤다. 박진욱과 최순희는 나란히 앉아 손님들을 맞이했다. 마치 부부처럼 자연스러운 모습이었다. 수지는 그 모습을 보며 슬며시 미소 지었다. 만약 두 분이 재혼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하지만 그건 두 분이 결정할 일이었다. 돌잔치가 끝나고 손님들이 돌아간 후 네 명은 조용히 앉아 있었다. 박진욱은 수진에게 앞으로의 계획을 물었다. 수진은 아이들이 좀 더 크면 일을 시작하고 싶다고 말했다. 박진욱은 한의원에서 일하는 것은 어떻겠냐고 제안했다. 마케팅이나 경영 쪽을 맡아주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했다. 수진은 놀라며 고맙다고 말했다. 하지만 독립하고 싶은 마음도 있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박진욱은 이해한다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수진에게 집 근처에 작은 상가를 하나 사주겠다고 제안했다. 원하는 일을 하되 아이들은 자신과 최순희가 돌봐주겠다고 했다. 수진은 너무 큰 도움이라며 망설였다. 하지만 박진욱은 이것이 자신이 할 수 있는 속죄라고 말했다. 며느리를 의심하고 괴롭혔던 것에 대한 보상이라고 했다. 수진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맙다고 말했다. 최순희도 좋은 생각이라며 박진욱의 어깨를 두드렸다. 네 사람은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미래를 이야기했다. 육 개월 후 수진은 작은 카페를 열었다.
아이들을 위한 놀이 공간도 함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이었다. 박진욱과 최순희는 개업 첫날 화환을 보내며 응원했다. 수진은 낮에는 카페를 운영하고 저녁에는 아이들과 시간을 보냈다. 박진욱은 손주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 행복했다. 최순희도 거의 매일 한옥 저택을 찾아와 아이들을 돌봤다. 이상하게도 박진욱과 최순희는 함께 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더 가까워졌다. 주변 사람들은 두 사람의 관계를 눈치채기 시작했다. 어느 가을날 박진욱은 최순희에게 산책을 제안했다. 둘은 단풍이 물든 공원을 천천히 걸었다. 박진욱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이제 나이도 있고 혼자 사는 것도 외로운데 동반자가 있으면 좋겠다고 했다. 최순희는 무슨 말인지 알아챘다. 그녀도 혼자 지내는 것이 쉽지 않았다. 하지만 재혼이라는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니었다. 두 사람은 한참을 말없이 걸었다. 최순희가 먼저 입을 열었다. 처음엔 당신이 정말 싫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편안하고 의지가 된다고 말했다. 박진욱은 자신도 마찬가지라고 대답했다. 당신이 없었다면 이 가족은 완전히 무너졌을 거라고 했다. 최순희는 수진이 뭐라고 할까 걱정된다고 말했다. 박진욱은 며느리가 오히려 좋아할 거라고 장담했다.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리고 천천히 손을 맞잡았다. 그날 저녁 수진에게 두 사람의 관계를 알렸다. 수진은 전혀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진작 그렇게 되길 바랐다며 축하해줬다. 두 분 모두 외로우셨을 텐데 서로 의지하며 살면 좋겠다고 말했다. 박진욱과 최순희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가장 걱정했던 며느리의 반응이 긍정적이어서 다행이었다. 수진은 두 사람에게 빨리 결혼식을 올리라고 재촉했다. 손주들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함께 있는 모습을 좋아할 거라고 덧붙였다. 삼 개월 후 조촐한 결혼식이 열렸다. 한옥 저택 마당에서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모였다. 박진욱과 최순희는 전통 혼례복을 입고 절을 올렸다. 민준이와 민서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결혼한다는 게 신기한지 계속 웃었다. 수진은 두 어른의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이 모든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다. 의심과 오해 그리고 상처가 있었다. 하지만 결국 모두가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했다. 박진욱은 예식이 끝난 후 수진을 따로 불렀다. 그는 며느리에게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했다. 자신의 완고함을 참아주고 가족을 지켜줘서 감사하다고 했다. 수진은 고개를 저으며 자신이야말로 감사하다고 말했다. 시아버지 덕분에 아이들이 따뜻한 가족 속에서 자랄 수 있게 됐다고 했다.
박진욱은 수진의 손을 꼭 잡았다. 이제 진짜 가족이라고 말했다. 수진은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오 년이 흐른 지금 이 가족은 여전히 함께 살고 있다. 박진욱과 최순희는 한옥 저택에서 행복하게 지낸다. 수진은 카페를 성공적으로 운영하며 경제적으로 독립했다. 하지만 여전히 주말에는 시댁을 찾아 가족들과 시간을 보낸다. 민준이는 이제 초등학교에 다니고 민서도 유치원생이 되었다. 두 아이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라고 있다. 이 가족은 혈연만으로 맺어진 것이 아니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용서 그리고 사랑으로 다시 만들어진 가족이었다. 어느 일요일 오후 다섯 명은 거실에 모여 앉아 있었다. 박진욱은 손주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다. 최순희는 부엌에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다. 수진은 그 모습을 보며 행복을 느꼈다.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결국 모두가 행복해졌다. 의심과 불신은 사라지고 신뢰와 사랑이 자리 잡았다. 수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세상에 완벽한 가족은 없지만 서로 노력하면 행복한 가족은 될 수 있다고. 박진욱도 많은 것을 배웠다. 권위와 체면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자신의 고집과 의심이 얼마나 큰 상처를 줄 수 있는지 알게 되었다. 하지만 늦지 않게 깨달아서 다행이었다. 그는 이제 진심으로 가족을 사랑할 줄 알게 되었다. 최순희는 처음 박진욱을 만났을 때를 떠올렸다. 그렇게 미웠던 사람과 결혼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다. 하지만 지금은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다. 수진은 두 아이를 바라보며 다짐했다. 아이들에게 사랑과 이해가 넘치는 환경을 만들어주겠다고. 할아버지처럼 편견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아이로 키우겠다고. 민준이와 민서는 가족의 사랑 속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다. 이들은 앞으로도 서로를 지지하며 살아갈 것이다. 때로는 갈등이 있겠지만 결국 사랑으로 극복할 것이다. 이것이 진짜 가족의 모습이었다. 피보다 진한 것은 함께 흘린 눈물과 나눈 웃음이었다. 저녁 식사 시간이 되자 모두가 식탁에 둘러앉았다. 최순희가 정성껏 차린 음식이 가득했다. 박진욱은 손주들에게 밥을 먹여주며 흐뭇하게 웃었다. 수진은 시부모님의 모습을 보며 감사함을 느꼈다. 이들은 이제 진짜 한 가족이었다. 의심과 미움을 넘어 사랑과 신뢰로 뭉친 가족. 세상 어떤 시련이 와도 함께 이겨낼 수 있는 가족. 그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